네, 안녕하세요. 열정선배 김선배입니다. 네, 오늘은 생활 꿀팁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플을 소개하는 남자라는 컨셉을 좀 가지면서 유용한 어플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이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필수 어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런 꿀팁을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플의 이름은 예, 트리플입니다. 예, 트리플. 예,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뭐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여행지를 잘 모르는데 이 어플 하나만 가지고도 여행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거는 나라와 뭐 도시 이런 것만 정하면은 그 안쪽에서 뭐 호텔, 그리고 뭐 맛집, 관광지, 꼭 가야 할 명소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고, 더 좋은 거는 또 뭐냐면은 다녀오신 사람들의 여행 후기들이 정말로 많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리플에서 여행 코스를 또 짜주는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여행 초보자들에게는 정말 유용하고 괜찮은 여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팁이 들어있는 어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드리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캡처 영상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플을 실행을 하면 카카오톡, 페이스북, 네이버로 직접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하시고 진행을 하면 트리플 사용 방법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트리플의 가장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여행 코스 진행에 대한 부분을 어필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김선배의 생각은 여행 후기 부분에서 더 큰 기대와 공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여러 가지로 좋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여행 초심자에겐 꼭 필요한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정말로 유익한 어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행을 좋아하지만 여러 가지로 여행을 많이 안 다녀보신 분들, 그리고 여행을 가고는 싶지만 어떤 계획을 세워야 하고 거기에 가면은 또 어디를 가야 할지, 뭐 숙소도 어디를 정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막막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사실. 왜냐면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누구에게 계속 물어볼 수도 없고 인터넷으로 또 찾기도 사실은 뭐 조금 귀찮을 수도 있고, 예, 그럴 때는 예, 이 트리플이라는 어플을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정말로 간단하고 여러 가지 정보들을 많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후기들도 많이 알 수 있다는 점에서 강추를 드리는 그런 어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름 휴가 여행지를 알려드리는 꿀팁을 전달한 김선배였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선배 김선배였습니다. 안녕.